안녕하세요, 와이엔지입니다. 요 며칠 중국 시장에 대한 자료를 보고 있는데 씨에스에프 중국 전문가 포럼 이천십구 외국 자본의 중국 시장 투자 확대와 시사점을 중심으로 몇 회에 걸쳐 중국 문제에 대해 다뤄볼까 합니다. 중국 경제를 보는 시각은 두 가지의 시각이 있는데, 하나는 경이적 성장을 이루었다는 견해와 또 하나는 부채로 이룬 허상이다라는 극단적인 시각이 있습니다. 지금 중국은 중국 기업 채무불이행, 디폴트 사태가 작년보다 네 배가 급증했다고 한국경제신문에도 나오고 있고, 이 개월 전 바오상은행 파산을 시작으로 도미노 은행 파산으로 동시다발적 예금 인출 사태, 뱅크런 사태까지 터지면서 중국 붕괴가 시작되었고, 위안화 붕괴가 임박하였고, 대형은행까지도 위험하다고 머니투데이 뉴스가 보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의 위기는 우리나라 외환위기 상태와 매우 유사한 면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기업들의 연쇄도산, 한보, 진로, 기아, 대우, 삼미, 뉴코아, 해태, 대농 등 굴지의 기업들이 무너지면서 중소기업도 함께 도산하고 은행들도 파상행렬에 동참함으로 외환 보유액이 급감해 아이엠에프에 이십억 달러를 긴급 요청하는 조건으로 치른 대가는 너무나 가혹했습니다. 은행금리가 십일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급격히 올랐고, 부채 비율 높은 기업에 대한 강도 높은 구조조정으로 많은 사람들이 길거리로 내몰렸습니다. 주식시장 코스피 지수가 구십칠 년 십이월 사백 선, 구십팔 년 이백팔십 선까지 추락했고, 환율이 이천 원대까지 치솟았습니다. 외환위기 때 삼성전자 주식이 육백오십 원이었는데 그때 당시 삼성에 투자했더라면 이천십구 년 오만 원으로 약 팔십 배의 수익을 거두었을 것입니다. 그때 수익을 외국인이 다 가져가 대표적인 게 론스타 먹튀 사건으로 외환은행에 투자해 육조 팔천억 원을 가져갔습니다. 그때 한국 정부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고 아이엠에프가 지시한 모든 조건을 그대로 따라야 했고, 외국 자본에 대한 투자 한도를 전면 폐지, 외국인한테 한국 증시를 제물로 내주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다만 그 대상이 달라질 뿐입니다.
미국은 경제 급성장한 중국을 금융과 서비스 부분에서 먹고 싶어 합니다. 이에 중국 자본 부족 사태를 겪고 있는 중국 정부가 내년부터 중국 금융시장을 전면 개방하겠다고, 또 외국인 투자를 대폭 개방하겠다고 리커창 총리가 하계 더블유이에프에서 전면 발표하였습니다. 또한 외국기관 투자 한도제를 폐지하고 자본 유치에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미국의 노림수를 주의 깊게 봐야 되는데, 미국이 금융으로 중국을 어떻게 컨트롤하는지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영상이 길어져서 다음 편에서 이 주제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To be continue. 이상으로 와이엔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